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022년도 이제 며칠 후면 끝나네요. 올해는 유독 신제품 출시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연말인 만큼 한 해를 정리하는 컨텐츠로 올해 최고 and 최악의 신제품 top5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최고의 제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등 보시죠. Top5 5위는 인텔 13세대 CPU입니다. 인텔이 인텔답게 우리가 알던 인텔로 돌아왔다를 보여준 13세대였습니다. 명확한 단점이 있지만 그걸 상회하는 성능과 가격 동결이라는 확실한 승부수까지 매력적으로 나왔죠. 12세대랑 별 차이가 나지 않을 거라는 우려도 캐시를 추가로 넣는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나온 것에 더해 경쟁사의 삽질로 인한 반사 효과까지 예상보다 좋은 판매량을 보여줬습니다. 4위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대박 AMD 5800X3D입니다. TSMC 3D V 캐시 기술이 처음 적용된 CPU죠. 게임 one tool이라고는 하지만 한 세대 위의 CPU랑 비교를 해야 할 만큼 뛰어난 gaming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보드 가격이 창렬인 시점에 이미 보급률이 높은 AM4 보드라 부담이 적었고 램도 DDR4여서 가격 부담이 확 낮았습니다. 거기에 램오버 마진이 적어서 저렴한 램을 써도 충분히 성능이 나오던 CPU죠. 출시 당시 예상 외의 인기로 초반에 물량이 부족할 정도였습니다. 가격도 많이 비쌌지만 빠르게 대응하면서 안정을 찾았습니다. 평가하는 사람에 따라서는 올해 최고의 제품으로 뽑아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5800X3D였습니다. 3위는 하이닉스 DDR5 A-die입니다. DDR4의 명실상부 1등은 삼성 램이었죠. 시금치는 C-die 혹은 A-die로 매우 싼 가격으로 시장을 지배했고 튜닝램 쪽에서는 CL14 삼성 B-die가 최고 overclock 성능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DDR5 시대에서는 하이닉스 램이 overclock 최강으로 올라왔습니다. 가격은 여전히 삼성 시금치가 물량 공세로 싼데 오버 마진 차이가 상당히 커서 고clock 튜닝 램은 물론 시금치 램도 하이닉스 수요가 많죠. 거기에 최근에는 A-die 선별만 따로 팔고 기본 clock이 5600인 PMIC unlock 버전도 나와서 오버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overclock용은 하이닉스 A-die가, 저렴한 DDR5는 삼성 B-die 시금치로 양분된 상황입니다. 2위는 시대를 앞서간 괴물 RTX 4090입니다. 출시 당시 12900K로도 4K에서 병목이 생길 정도로 괴물 같은 성능을 보여준 녀석입니다. AD102 cut chip 버전이라 90이 아닌 80이 아니냐는 우려도 막상 성능이 공개되니 쏙 들어갔을 정도로 정말 시대를 앞서간 성능입니다. 더는 말할 필요 없는 제품이죠. 성능이 워낙 압도적이라 더 저렴한 RTX 4080보다 오히려 가성비적으로 좋다는 말까지 나오던 4090입니다. 대망의 1위는 아마 올해 최고의 판매량이지 않을까 싶은 AMD 스테디셀러 라이젠 5600 노멀입니다. 출시 초기는 오히려 상위 제품인 5600X보다 비싸면서 외면받았는데 한두 달 후부터 가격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올 한 해 아마 가장 가성비 좋은 CPU로 장기 집권을 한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성능도 5600X랑 거의 같고 가격은 2, 3만원 정도 저렴했으니까요. 거기에 차세대 라파엘이 가격도 성능도 너무 별로였고 경쟁 제품인 12100F나 12400F가 중간에 가격이 너무 올라버리면서 경쟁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죠. 그래서 라파엘이 폭망한 상황에서도 인텔하고 국내 기준 판매량이 엄대엄이 나온 버팀목이 5600 노멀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저렴한 B450 A320 보드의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죠. 역사에 오래 남을 가성비 명작 5600X와 5600 노멀이었습니다. 아쉽게 순위에 들지 못한 것이 딥쿨 LS720하고 SK하이닉스의 P41, RTX 3090 Ti, 마지막까지 고민한 인텔 12세대 논K가 있습니다. 이제 올해 최악의 worst 제품을 보시죠. 아주 박 터졌어요. 최고의 제품군은 후보군이 적었는데 최악의 제품은 top 10을 뽑을 수 있을 정도로 후보가 쟁쟁했습니다. 5위부터 보시죠. 5위는 AMD판 모래낭비 라이젠 7000번대 라파엘입니다. 버미어의 성공으로 라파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죠. 거기에 고질병이던 무법을 해결하기 위해 LGA 방식까지 도입해서 상당히 주목을 받던 AMD 차기 CPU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역대급 참패였습니다. AMD답게 늘 불안한 초반 바이오스와 최적화 문제로 인해 특정 브랜드 보드에서 성능이 다 나오지 않는 등 너무 조급하게 출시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기에 애매한 성능에 전작인 5800X3D에게 밀리는 gaming 퍼포먼스, 이상한 패키징으로 인한 온도 문제, 성능을 억지로 끌어올리기 위한 높은 온도 및 전력 세팅값, 지원이 늦은 에코 모드, 그걸 말해주는 처참한 판매량, 버미어의 성공에 너무 취해 있는 것처럼 보인 결과물이었습니다. 오히려 경쟁사의 신제품만 더 부각시켜주는 최악의 형태였죠. 4위로 넘어가죠. 4위는 2단계 1199불, 한 세대 만에 거의 가격이 두 배로 뛴 RTX 4080입니다. 발표 당시부터 논란이 많았죠. 결국 12기가 제품은 출시가 취소되었을 정도로 유저들의 반발이 극심했습니다. 아니, 도무지 욕을 안 할 수 없는 라인업이죠. AD102 칩도 아닌 AD103 칩 컷 버전에 70 라인업이 어울릴 스펙인데 80을 붙여서 판 것도 모자라 가격을 MSRP 기준으로 거의 두 배를 쳐 올려놨습니다. 성능 자체도 굉장히 애매해요. RTX 4090은 전작 90 라인업의 Ti 버전인 3090 Ti의 1.6배인데 RTX 4080은 3080의 1.5배의 성능입니다. 3080 Ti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성능은 굉장히 애매한데 가격을 역대급으로 올린 거예요. 이런 4080마저 경쟁사가 똥을 싸니 재평가를 받는 상황이지만 저는 도무지 좋은 평가를 내릴 수가 없는 라인업입니다. 3위! 솔직히 얘네가 1위여도 이상하지 않을 AMD CPU용 AM5 메인보드 X6702 B6502입니다. AM4 메인보드 마지막 CPU, 그러니까 버미어의 성공 요인을 까맣게 잊고 과도한 스펙, 거기에 스펙 이상으로 올린 가격, 도무지 욕을 안 할 수가 없는 최악의 메인보드입니다. 라파엘 실패 요인 중 가장 큰 몫을 담당한다 봐야겠죠. 그런데도 더 내리지 않는 것은 아마 추후 공개될 라파엘 3D 버전이나 차세대 CPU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AMD가 2025년까지 AM5 소켓 유지를 발표했기에 지금 메인보드 가격을 내려서 팔아버리면 추후 유효 수요를 땡겨 쓰는 거라 그렇게 어떻게든 이악물고 가격을 내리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재에 악재가 더해지는 구조죠.
이러면 3D가 잘 나온다 해도 혹은 논엑스 버전이 매력적으로 출시된다 해도 메인보드 때문에 손이 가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대망의 2위, 최근에 출시한 2단계 900 라인업 AMD 라데온 RX 7900XT입니다. 다들 7900 XTX에 가려서 7900XT가 얼마나 똥인지 관심이 없죠. 해외에서도 평가는 7900XT는 쓰레기통에 던져버려라 입니다. 7900XTX는 그나마 가성비 괜찮고 분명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7900XT는 XTX와 겨우 100불 차이인데 성능은 한 체급 이상의 격차가 납니다. 전혀 900에 어울리는 제품이 아니에요. 가격도 마찬가지죠. 800 네이밍을 달고 나와야 했던 그래픽카드입니다. 결국 900의 가격을 받고 싶어서 올려치기 한 거라 봐야죠. 이런 거 보면 AMD나 엔비디아나 라인업을 올려치는 게 똑같죠. 둘이 경쟁 상대라기보단 이젠 동업자라 봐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대망의 1위는 이게 출시한지도 모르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5000번대 범이어도 끝물인 마당에 3000번대 마티스를 재활용해서 출시한 AMD 라이젠 4000번대 르누아르 X입니다. 3000번대 재활용도 모자라 오히려 캐시를 깎아버리는 너프를 먹인, 왜 나왔는지 모르겠던 최악의 제품이죠. 당연히 캐시 너프를 세게 먹여서 오히려 3000번대 동 라인업에 매우 처참하게 밀려요. 그냥 비어있는 4000번대를 채우기 위한 땜빵이라고 밖에 안 보입니다. 가격도 메리트가 전혀 없죠. AMD가 원래 재활용을 잘하는 곳이죠. 재활용을 하더라도 명확한 타겟층이 있어야 하는데 르누아르 X는 도대체 타겟이 어디인지 모르겠는, 그냥 한번 만들어 볼까 혹은 4000번대 비어있으니까 채워볼까 해서 내놓은 쓰레기입니다. 적어도 4000번대로 내려면 3000번대보다는 좋게 나왔어야죠. 도대체 자기네 네이밍에 스스로 먹칠하는 제품을 내놓는 이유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1000번대, 즉 세대가 올라가는 네이밍인데 성능이 역행한다니요. 순위에 들지 못한 것 중 끝까지 고민한 게 삼성 990 프로입니다. 이게 사실 3등 안에 들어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뭐 최악의 제품으로 선정되었더라도 내년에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제가 작년에 뽑은 것을 돌아봤는데 최악의 제품 중 하나로 Z690 메인보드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Z690 보드 평가가 어떻죠? 완전 다르죠. 최근에는 해자로 불릴 정도로. 이게 상황이 달라지면 평가도 변하기에 실망하지 말고 분발했으면 하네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